안녕하세요. 대출 알려주는 한봄이 아빠 강팀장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오랜만에 하는데요. 요새 대환대출 또 통합 대환대출에 대해서 문의가 많으셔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드리고자 어, 컨텐츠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어, 우선 대환대출이라고 하는 건 어, 내가 기존에 갖고 있는 여러 건의 채무를 한 곳의 금융사로 합치는 걸 대환대출이라고 하고요. 또 어, 다른 말로는 전체적인 대출을 한 곳으로 합치기 때문에 통합 대환 대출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 보통 신용점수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있고 저하시키는 요인이 있는데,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출은 예를 들어 일억의 대출이 있다라고 하면 어, 한 곳의 금융사에 일억의 대출이 있는 것보다 여러 금융사에 어, 일억의 대출이 어디 되는, 어디는 삼천만 원, 어디는 뭐 사천만 원, 어디는 뭐 이천만 원, 또 한 곳은 뭐 천만 원 이렇게 나눠서 대출을 일억이 있는 고객과 한 곳의 금융사에 일억이 있는 고객은 아무래도 신용점수에 의해서 어, 이 정산 방식에 의해서 백분율로 나뉘게 되는데요. 훨씬 더 불리하게 신용점수에 작용을 하십니다. 또 월 불입금을 여러 곳에다가 어, 나눠서 납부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도 있고, 한 곳에서 통합으로 대출을 합치면서 어, 통합된 금융사에서 조금 더 기존에 있는 대출보다는 저렴한 금리로 한 건으로만 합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거를 통합 대환 대출이라고 하는데요. 어, 모든 금융사가 다 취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특정 금융사가 특정 프로모션에 어, 그런 통합 대환 대출에 대한 품을 접수를 받고 있고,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대출이 여러 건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하면 어, 저한테 여기 나오는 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신다면 어, 조건은 뭐 다릅니다. 여러 건의 대출을 한 건으로 어, 통합 대환을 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계신 분도 있고요. 또 여러 건의 대출을 갖고 있으면서도 저한테 의뢰를 줬는데 제가 접수를 하고 금융사에 문의를 해본 결과 아, 이분은 어, 통합으로 대환을 어, 자기 금융사에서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부결이 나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가 뭐 카드론, 현금 서비스, 신용대출, 또 신용대출이 어디 금융사에 한 건, 어디 금융사에 건 이렇게 나눠 계신다면 충분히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셨던 대환대출, 통합 대환대출의 어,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시니까 어, 한번 알아보셔서 여러 건을 한 건으로 합치면서 신용점수도 상승되고, 또 나눠서 어, 내가 불필요하게 나눠서 나눠서 받았던 금융사를 한 곳으로 합치면서 좀 월 불입금이라든지 내 어, 매월 그런 어, 지출 계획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통합 대환 대출, 어, 대환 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